반려견을 잃어버리셨다가 찾지 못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반려견을 지자체에 등록해 놓으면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이에 평택시는 반려견 주인에게 비용까지 지원하며 등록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된 동물 등록제는 이 개월 이상 된 반려 목적의 개가 그 대상입니다. 평택 지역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이천이백여 마리에서 이천십구 년 만 이백여 마리가 등록돼 무려 다섯 배 증가했습니다.
이제는 시민들이 동물 등록에 대해서 당연히 해야 된다는 걸로 많이들 알고 계시고, 이제 강아지를 그 입양을 해 오시면 뭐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사이에 동물 등록을 하러 많이들 내원을 하십니다.
동물 등록제에 따라 이 개월 이상 된 개는 시청이나 구청에 반드시 등록해야 합니다. 등록 방식은 내장형 전자칩과 목걸이형 외장형 전자칩, 외장형 인식표 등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반려견의 피부에 이식하는 내장형 전자칩은 분실될 가능성이 없는 반면 외장형은 분실 가능성이 높아 등록 방식을 변경하는 사례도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외장형은 가끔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처음에 이걸로 하셨다가도 뭐 분실하시거나 또 강아지가 이걸 물어서 훼손하거나 그럴 경우 다시 또 내장형으로 바꿔서 하시는 분도 많이들 계십니다. 그래서 점차 추세는 이 내장형을 거의 많은 분들이, 대다수 분들이 내장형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등록된 반려견 가운데 오십 퍼센트 정도가 피부에 이식하는 내장형 전자칩을 선택했고 나머지는 외장형으로 선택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장형은 분실 가능성이 높은 만큼 분실의 위험성이 없는 내장형 전자칩 이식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내장형 칩을 선택하는 시민에게는 등록비 삼만 원 중에 이만 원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는 내장형 무선 이식장치, 내장형 칩을 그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내장형 칩을 그 이식을 하게 되면 혹시나 그 유실, 잃어버렸을 때 바로 그 칩을 확인을 해서 소유자를 바로 반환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책임감을 갖고 반려견을 키우도록 유도하기 위한 동물 등록제.
그거는 근데 그것도 잘생기고 건강 거기 규모 삼백 두 규모.
평택시는 잃어버린 반려견을 쉽게 찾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등록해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삼백.
경기뉴스 이창호입니다.